6장. 멍에 아래 있는 종들은 자기 주인의 모든 존귀를 받기에 합당한 자로 여겨 하나님의 이름과 그의 교리가 모독받지 않게 하라. 믿는 주인이 있는 자들은 형제라고 해서 가볍게 대하지 말고 오히려 잘 섬기라. 이는 그들이 신실하고 사랑받는 자요 축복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 때문이라. 이것을 가르치고 권고하라. 누구든지 올바른 말씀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함에 따르는 교리에 일치하지 않고 다르게 가르치면 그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교만한 자요 의문이 가득하고 말다툼을 좋아하는 자라. 이로써 시기와 다툼과 욕설과 악한 추측과 부패한 마음을 가진 자의 비뚤어진 논쟁과 진리의 결핍이 생기며 경건을 이익의 수단으로 생각하나니 너는 그런 자들로부터 물러서라. 그러나 경건은 자족하는 마음이 함께하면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이 세상에 가지고 온 것이 아무것도 없으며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는 것이 분명하니 우리에게 음식과 옷이 있으면 그것으로 만족하자. 그러나 부유하게 되려는 자들은 시험과 함정에 빠지고 많은 어리석고 해로운 탐욕에 떨어져 들어가나니 그것은 사람들을 파멸과 멸망에 빠져 죽게 하느니라. 돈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악의 뿌리가 되나니 어떤 이들이 그것을 탐하여 쫓다가 신앙으로부터 벗어나 잘못을 범하고 많은 슬픔으로 자기를 찔렀느니라. 그러나 오 하나님의 사람아, 이런 것들을 버리고 의로움과 경건과 신앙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함을 쫓으라. 신앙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영생을 붙들라. 너도 그것을 위해 부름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믿음을 증언했느니라. 본디오 빌라도 앞에 선한 고백으로 증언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또한 모든 것을 살게 하시는 하나님이 보는 가운데 너에게 명하노니 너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날 때까지 흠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계명을 지키라.
그는 자기 때가 되면 나타내 보이리니 그는 홀로 복되신 주권자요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요 그에게 존귀와 권능이 영원히 있느니라. 그의 안에 거하는 빛과 불멸에 대한 소망을 지닌 자 외에는 아무도 그를 본 자가 없고 볼 수도 없고 그에게 접근할 수 없느니라. 이 세상에서 부유한 자들에게 명하여 높은 마음을 품거나 불확실한 재물을 의지하지 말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풍성하게 주어 기뻐하게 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라. 그들로 하여금 선을 행하게 하여 선한 일에 부요한 자가 되게 하며 나누기를 좋아하고 기꺼이 베풀게 하며 다가오는 때를 대비하여 자기를 위해 선한 기초를 쌓음으로써 영생을 붙들게 하라. 오 디모데야, 너에게 맡겨진 것을 지켜 불경스럽고 헛된 말 장난과 과학이라 불리는 거짓된 반론을 피하라. 그것을 주장하던 어떤 이들이 신앙에 관해 잘못을 범했느니라. 은혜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